가을과 겨울을 위해서 산 구두랑 가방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이렇게 가방 두 개가 있는데요. 사이즈가 비슷한 미니백이고 핸디로 들 수 있고 크로스백으로도 들 수 있는 가방이에요. 뽀글뽀글한 소재로 되어 있어서 푸들 같아요. <laughs> 푸들 한 마리 데리고 다니는 것 같고 한 달째 되게 잘 들고 다니는 가방이에요. 생각보다 좀 꽤 들어가고 그냥 가볍게 집 앞에 나갈 때도 좋고 코트 같은 데 들어주면 귀엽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되게 잘 쓰고 있다가 좀 최근에 비슷한 모양의 가방을 하나 더 샀는데 요거 여기는 이제 합성 가죽이고 여기는 스웨이드 소재로 되어 있어요. 이렇게 다른 소재가 콤비되어 있어서 되게 예쁜 것 같고 탬버린 가방 같죠? <laughs> 실물로 보니까 더 마음에 드네요. 그리고 신발은 요거 두 개를 구매했는데요. 먼저 요 신발은 그냥 저렴하게 샀는데 원래 제 사이즈대로 샀는데 너무 작아서 큰 사이즈로 다시 주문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다음에 요거 몇 달 전부터 눈에 아른아른거려서 구입을 했고 안에 쿠션 들어있어서 너무 편하고 겨울에 되게 잘 신고 다닐 것 같아요. 굽 너무 높지도 않으니까. 요거는 그냥 오늘 같이 와서 소개를 하려고 하는데 되게 귀엽죠? 제가 조개 쉐입 되게 좋아하는데 보석함이래요. 여기가 약간 반짝반짝 펄이 들어가 있어서 귀여운 것 같아요. 요거는 코즈니에서 구입했고요. 그냥 조개 모양 접시도 있었고 분홍색 접시도 있었어요. 잠옷 바지입니다. 쥬띠러브라는 곳에서 구입했고 발목이 소시지예요. 집에서 겨울에 따뜻하게 입으려고 구매했고요. 집에서 입는 거니까 과감하게 핑크로 샀습니다. 색깔이 예쁘기는 하네요. 잠옷을 입고 왔습니다. 오늘 중간에 마트에 들렀는데 9,900원짜리 딸기를 갑자기 5,000원에 주신다고 해서 딸기를 사왔어요. 갑자기 감기 기운이 있는데 딸기 먹고 비타민을 충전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런 것보다 스타일이
이 차가 되게 잘 나온다던데. 차가 이렇게 티컵에 나온대. 한 잔으로 나오는 거 아니야. 샤갈 재관람 티켓 받았었잖아. 그대로 까맣게 있고 그냥 지났잖아. 내가 러빙 빈센트 재밌었다 그랬잖아. 화가들이 다 그렸다 그랬잖아. 근데 화가 한 명이 거기서 계속 그렇게 그리고 있는 그림이 있대. 그래서 직접 그걸 가서 볼 수 있게.
오늘 치마를 뒤집어 입고 나갔어요. 일하러 갔는데 누나 엉덩이 쪽에 테이프가 묻어있어요 해서 만져보니까 태그더라고요. 근데 치마가 앞뒤가 똑같아서 뒤집어 입은 줄도 모르고 신나게 돌아다녔어요. 로아커 초콜릿 중에 화이트 초콜릿 제일 좋아하는데 요즘에 1+1을 자주 해서
I'm a beautiful girl. I will be beside you when there's nothing but the long drop down.
I'm proud to announce, my dear, you've been so much more than kind. You can keep the time. Marge, I need a moment.
뭔데요?
다음에 만나요.